여기까지입니다.
예. 가볍게 해봐요. 다 팔 쓰면 가드 너무 내리지 말고. 그렇지. 계속 머리 움직이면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머리 계속 움직여. 그렇지. 계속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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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들어갈 때도 페이크 한번 주고 들어가고. 맞는 거에 너무 연연하면 안 돼. 정타 아니면 그냥 들어가야 돼요. 예. 템포가 너무 느려. 템포도 빨리 해야 돼. 더 빨리 해야 돼. 그렇지. 아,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예. 그렇지. 그렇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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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야 돼. 머리 흔들면서 더 깊숙이 들어가요. 예. 지금 짧아. 거리가 안 닿아. 30초, 30초. 맞으면 뒤로 무르지 마요. 차라리 거기서 딱 납작 엎드려. 딱. 나이스. 너 들어가야지 바로. 그렇지.
네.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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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흔들면서 그렇지. 주먹 계속 내야 돼. 밀리지 마, 밀리지 마. 거기서 어퍼도 한번 주고. 그렇지. 나이스. 어이구. 좋아, 좋아, 좋아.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 계속 리듬 타고, 리듬 타고. 페이크 줘야 돼, 줘야 돼. 그렇지. 계속, 계속. 상대방 계속 보면서 주먹 보지 말고 상대를 봐야 돼요. 너무 길어. 그렇게 5번 줄 필요 없어. 2번에 끊어요. 그거 똑같은 거는. 그렇지. 계속 빨리빨리 템포를 빨리빨리 전환해야 돼. 위아래 위아래를 빨리 해야 돼. 위치가 바뀌어야 돼. 너무 정면에서 하면 각이 안 나오잖아. 힘들어도. 어우, 스톱. 괜찮아요? 자, 잠깐 쉬어, 잠깐 쉬어. 호흡 좀 해. 실전에서도 그렇게 고개 들리면 바로 다운 준단 말이에요.
아, 이거 다운이야, 다운. 네.
예, 그러니까 턱을 바짝 숙여야 돼. 자, 다시.
좋습니다.
생각해, 생각해. 생각은 뭐, 어쩐지 모르니까 지금 계속 멈칫멈칫 하잖아. 그렇지. 같이 내, 같이 내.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나이스. 자, 3초 몰아붙여야지. 연습했잖아. 더 들어가서, 더 들어가서. 그렇지. 괜찮아. 맞다가 들어가야 돼. 거리 주면은 내가 맞아요.
그렇지, 화이팅! 괜찮아. 자, 오케이. 스텝으로 위치 이동 많이 하고. 어차피 3번 전사하더라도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 돼. 그게 되나 안 되나를 봐야 돼. 그렇지. 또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잽에 자꾸 걸리잖아. 더 움직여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이, 좋았는데. 자, 괜찮아, 괜찮아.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보자고요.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괜찮아. 시도 좋았어요. 계속 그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좋아, 좋아. 화이팅!
오, 이소. 바로 들어가야 돼. 자, 자, 타임, 타임, 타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자, 박스.
네.
그렇지. 다시 한번 잽으로 쳐내고. 그것도 페이크로 한번 줘요. 스트레이트로 쭉 들어가지 마. 한번 페이크 주고 들어가. 나이스. 좋았어. 오케이. 그렇지. 들어왔어. 또 들어가야지. 진짜. 머리 더 흔들어, 흔들어. 가만히 있으니까 맞잖아. 예. 이 정도는 맞아도 괜찮아. 예, 괜찮아. 훅 들어간 거 아니고 괜찮아. 어. 계속. 그렇지. 나이스. 거기서 물면 안 놔야 돼. 물면 놓으면 안 돼. 물고 놓지 마. 그런 기회 잘 안 와요. 어떻게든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자세 위치 바꾸고, 위치 바꾸고, 위치 바꾸고. 그렇지. 한 번 또 바꾸고, 또 바꾸고. 그렇지. 자, 이마트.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더 세게. 연습한 거 생각해봐요. 쥐어찼잖아. 나이스. 또 위치 바꾸고. 잘했어, 잘했어. 잘 막았어. 옮겨, 다리. 스텝. 나이스! 아, 이거 안 돼.
네.
자, 마지막 3초. 쥐어짜봐, 쥐어짜봐. 허리 더 돌려서. 괜찮아. 맞더라도 풀스윙 해야 돼, 풀스윙 해야 돼. 풀스윙 해야 돼, 풀스윙. 힘들어도. 그렇지, 계속 풀스윙, 풀스윙 10초. 근성, 근성, 근성. 보여줘, 보여줘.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그렇지, 계속 주먹 내. 계속 주먹 내야 돼.
오케이.